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베예요. 서울에서 드론 날리는 방법 두 번째 시간이에요. 서울에서 드론 어디서 날려요? 제 1탄을 잘 보셨나요? 오늘은 비행 제한구역에서 드론 날리기 라는 주제로 오늘 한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Drone fly 앱 등을 이제 이용해서 공역을 보면은 서울은 대부분 비행 금지구역, 관제구역, 비행 제한구역입니다. 비행 제한구역 같은 경우는 25km 이하면은 무조건 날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아, 나도 이제 매빅 미니 샀으니까 25km 이하니까 이거 드론 쉽게 아무 데서 자유롭게 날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서울특별시는 R75 구역이라고 해서 특별구역이에요. 그래서 비행 승인이나 촬영 승인을 무조건 받고 드론을 날려야 합니다. 이것저것 신청해야 되고 되게 귀찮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요즘 시스템이 되게 잘 발달이 돼 있어가지고 약간 번거로울 수 있긴 하지만 그 정도는 감수하면서 드론을 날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몇 분만 투자하면 여러분도 서울에서 쉽게 원하는 곳에서 드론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원스톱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가입을 하시고 거기에 로그인 한 다음에 촬영하는 지역이 이제 비행 제한구역이다 라고 생각되시는 곳에 스팟을 정해서 일단 촬영 허가 신청서를 작성하고 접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행 허가 신청서를 작성하고 접수를 하게 됩니다. 두 개의 신청서는 담당자 같기 때문에 당일날 두 개를 다 접수해도 가능해요. 어떻게 기입해야 되는지 약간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그 관련된 내용은 블로그에 양식을 올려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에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양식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서울은 일단 신청 기간이 최대 신청 기간이 2일이에요. 써있기는 최대 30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다고 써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30일 신청했다가 반려가 됐어요. 그래서 보니까 서울은 최대 2일까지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12월 5일, 6일을 신청을 했어요. 이틀을 신청을 했으면은 촬영이나 이제 비행을 날려겠다고 생각하는 그날 3일 전에 신청서를 작성하고 접수를 해야 됩니다. 비행 촬영 당일날 아니면 하루 전날 별 이상이 없으면 승인 허가가 되고, 비행 승인 허가 공문, 촬영 승인 허가 공문이 그 PDF 발부가 되는데 그거 원스톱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관련해서 이제 이상이 있다 하면은 담당자가 전화를 해요. 이거 수정해주세요, 뭐 저거 수정해주세요 하면은 승인 절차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비행 시작과 끝에 전화를 한 번씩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셨죠? 그럼 한번 보시죠.
짠! 여기는 세빛섬입니다, 여러분. 사전에 원스톱 시스템에 들어가서 비행 허가 신청과 촬영 허가 신청을 받았습니다. 처음으로 허가 신청을 받아가지고 촬영한 곳이에요. 나름 의미가 있죠. 그래서 오늘 세빛섬에서 한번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도착 장소에 와가지고 스팟을 정한 다음에 비행을 시작할 때 담당 부서에 전화를 해서 비행을 시작한다고 연락을 줘야 합니다. 그리고 끝날 때도 마찬가지로 비행 및 촬영을 끝났다고 연락을 한번 더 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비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세빛섬이에요. 이틀 전에 매빅 미니 기체를 리퍼 받고 날려봤거든요. 근데 자꾸 콤파스 calibration 하라고 자꾸 오류가 뜨네요. 그리고 조종기도 오른쪽 스틱이 좌우 앞뒤 방향을 가리키는 스틱이 자꾸 이상하게 눌려요. 딱 오른쪽 눌리면 아래랑 같이 조금씩 눌리고 그래가지고 기체를 이륙시키면 hovering이 제대로 안 되고 쏠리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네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공원에 핑크뮬리가 있는 그라스 정원이에요. 퀵샷을 찍고 있는데 20마리 새떼들이 드론 주변을 막 기습 공격하는 거예요. 새들 다칠까봐 걱정했는데 새들이 잘 피해서 다행이었는데 두 번이나 연속해서 드론을 막 공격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구역인가 봐요. 드론 또 고장내는 거 아닌가 또 시커했잖아요. 이런 일이 있네요 또. 와, 까치인 것 같은데? 까치 떼들이 공격을 하네. 와, 무섭다. 그라스 정원 저기 공중에서 보니까 되게 이쁘다. 근데 더 못 찍겠어, 무서워가지고. 또 공격할까봐. 드론을 구매하니까 못 해본 경험을 너무 많이 하네요. 오늘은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강에 커피스미스가 생겼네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인스타그램, 틱톡, 그 다음에 카카오 채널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놀러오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